자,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 이미지 한번 보시면 우리가 먼저 이 하얀색 이런 상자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런 상자는 새로운 태그를 하나 우리가 배워보게 될 건데 바로 div라고 하는 태그입니다. 자, div라고 하는 태그를 제가 하나 입력을 했어요. Div는 영역이 필요한 태그이기 때문에 네, 시작하는 태그 그리고 닫히는 태그까지 이렇게 꼭 같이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닫는 방법은 슬래시 이렇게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이 div 태그는 우리가 앞으로 사이트 제작을 할 때 정말 많이 쓰이는 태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태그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좀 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번 영상에서 이해가 안 되더라도 앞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네, 그때 보면 볼수록 네, 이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div 태그는 일종의 셀로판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투명한 셀로판지를 넣는 그런 태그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셀로판지의 색상을 준다던가 위치를 잡거나 이런 거를 활용을 해서 우리는 예, 레이아웃이라는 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레이아웃이 뭔지 간략하게 살펴보면, 자, 이 화면 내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 레이아웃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요 커다란 네모난 박스 보이시죠? 자, 요 정도 크기로 나는 컨텐츠를 보여줄 거다. 자, 요것도 하나의 네, 레이아웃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이런 요소들, 네, 이거를 뭐 어디에다가 배치를 할지 이런 걸 잡는 이런 행위들을 전부 다 레이아웃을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레이아웃이 또 있죠? 자, 이미지가 들어가는 이쪽 영역이 있고 그리고 이런 텍스트들이 들어가는 이런 영역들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셀로판지를 여러 개를 이제 제공을 받아서, 자, 첫 번째 셀로판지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채워서 화면의 정중앙에 배치를 시키고, 그리고 또 새로운 셀로판지, 조그만 셀로판지를 이렇게 잘라서 거기에 이 스타벅스 로고를 넣은 다음에 위치를 잡아준다. 그리고 또 요 정도 크기 되는 셀로판지를 또 하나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는 이런 텍스트들을 입력을 해서 위치를 잡아주고, 그리고 이런 셀로판지는 또 여기는 또 이미지를 넣어서 위치를 잡아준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태그가 바로 div라고 하는 태그고, 이 div는 기본적으로 사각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가로 세로 크기 값을 주기 전에는 크기는 없어요. 존재를 하지 않고 그냥 없는 상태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div에 우리가 div 모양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그냥 div만 이렇게 넣었을 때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스타일에서 div라고 하는 요소를 입력을 해주고 여기에 border 이렇게 입력을 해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div라고 하는 이 태그에다가 속성을 입력을 할 건데 그 속성의 첫 번째 속성은 border, 예, 테두리라고 하는 이런 속성을 하나 넣었어요. 그리고 테두리의 값은 두께가 1픽셀, 그리고 테두리의 모양은 solid, 예, 실선이죠. 그리고 색상은 빨간색, 네, 이렇게 입력을 한 겁니다. 저장을 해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가로로 100% 네, 그냥 꽉 차 있는 이런 예, 빨간색 줄이 하나 보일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div의 그냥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가로 크기도 있고 세로 크기도 있죠. 그리고 위치도 지정을 해줘야 되고 배경 색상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속성들이 들어가는 그런 셀로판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거기에 대한 스타일을 하나하나 우리가 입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박스 전체 크기를 확인을 해보니까 1066에 577이에요. 가로 1066, 세로 577. 네, 이거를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로 1066 픽셀, 높이가 577 픽셀 이렇게 입력을 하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크기가 지정한 대로 이렇게 늘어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계속 이어서 background color가 흰색으로 들어가니까 F6개의 코드를 입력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변경이 됐고 여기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속성이 여러 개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쵸? 지금은 총 4개의 속성이 들어갔는데 하나의 요소에 우리가 스타일을 넣을 때 개수 제한 없이 많은 속성을 중복해서 추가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 한 가지 유의해야 되는 거는 속성마다 이 사이에 구분을 할 수 있는 구분자, 요 세미콜론을 꼭 넣어 주셔야 되고요. 세미콜론이 없이 예를 들어서 쭉 입력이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네, px8라고 하는 이상한 예, 이런 뭐 단어가 사용이 돼 버리겠죠. 그래서 하나가 끝났을 때는 꼭 세미콜론 그리고 엔터를 쳐서 이렇게 줄바꿈을 해주시는 게 나중에 수정을 하거나 볼 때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속성 뭐 어떤 게 들어가는지 볼까요? 자, 보면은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라운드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세미콜론 붙이고 border radius라고 하는 속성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값은 25픽셀 정도로 제가 줘봤어요.
확인을 해보니까 네, round box 이렇게 처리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결국에는 어떤 종류의 태그가 있는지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 태그 안에 들어가는 속성, 이거를 우리가 얼만큼 아는지에 따라서 HTML로 어느 정도까지 대화를 할 수 있느냐, 이게 판가름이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자, 첫 번째 태그 div라고 하는 태그를 하나 배워서 원하는 모양의 상자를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그 상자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속성은 지금 보면 총 5개가 들어갔는데, 테두리를 넣는 거, 그리고 가로 크기, 세로 크기, 배경 색상, 그리고 테두리의 라운드 처리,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자, 여기에서 border는, 테두리는 우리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삭제를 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면은 네, 이렇게 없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div가 지금 하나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요거를 제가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복사를 해서 새로 고침을 하니까 div 그 뒤에 바로 이어서 또 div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div끼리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줄바꿈이 됩니다. 겹쳐서 이렇게 포개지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스타일에서 어떤 속성을 주느냐에 따라 예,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죠. div는 두 개가 들어갔는데 속성은 하나만 지금 쓰이고 있단 말이에요. 예, 공통적으로 모든 div에 지금 이 속성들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HTML 문서에 하나의 div 밖에 사용을 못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놓게 되면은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왜냐면은 div라는 태그 공통적으로 이 스타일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이 박스 같은 경우에는 뭐 배경을 바꾸거나 크기를 바꿔주고 싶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이 div 아니면은 다른 어떤 태그들마다 우리가 이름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름을 지정을 해서 그 이름의 스타일을 주는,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이름을 주는 방법은 요소 뒤에 클래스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고, 그리고 그 안에 원하는 이름을 지정을 하시면 돼요. 저는 박스 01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을 해도 화면상에는 변하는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름을 줬을 뿐이지 실제로 속성은 이 div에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div 대신에 이 클래스 이름에다가 이 속성을 줘볼 건데 박스 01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앞에 꼭 점을 붙여 주셔야 됩니다. 이게 클래스 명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말하면 클래스는 박스 1. 자, 요 뜻인데, 자, 이 앞에 들어가는 클래스는 이거 대신에 점을 꼭 붙여주시는 겁니다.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네, 하나만 지금 눈에 보이고 있죠. 밑에 있는 div는 있기는 있어요. 요 밑에 아까 맨 처음에 봤던 그 100%짜리 얇은 선으로 지금 존재를 하고 있기는 한데 어떤 속성도 어떤 스타일도 없기 때문에 뭐 보여지지가 않는 거죠. 자, 반면에 위에 있는 이 div는 위에 스타일에서 div에 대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스타일은 삭제를 했지만 박스 01이라고 하는 요 이름으로 지금 속성을 넣어 놓고 여기에서 이름을 호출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속성이 위에 있는 박스 div에 적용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밑에 거에 하나 더 그럼 실습을 해볼게요. 얘는 클래스 박스 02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를 하는 거죠. 스타일을. 자, 박스 02 그리고 여기는 width를 500, 높이를 100, background color를 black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자, 이 문서를 이제 보면 대충 알겠죠? 아, div 박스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박스 01이고 거기에 대한 스타일이 이렇구나. 네. 그리고 두 번째 박스는 박스 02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한 스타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어떤 화면이 나올지 좀 짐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가로 500에 세로 100짜리 그리고 검은색 배경을 가진 박스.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도 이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속성들을 집어넣어서 모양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div라고 하는 이 태그는 투명한 셀로판지인데 이 셀로판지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 위치를 시킬 수도 있고 크기나 뭐 모양, 색상 이런 거를 변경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두 번째 박스는 일단 지우도록 할게요. 자, 지워버리고 이어서 div에 대한 중요한 속성 하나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포지션이라고 하는 속성이에요. 포지션이라고 하는 이 속성인데, 자, 요게 기본적으로는 요 값으로 세팅이 되어집니다. 포지션이 이런 식으로 그 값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아까 봤듯이 이 div들끼리 겹치지를 않아요. 하나가 위에 있으면은 그 다음 div는 아랫줄에 네, 그 밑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거고 이 포지션의 값을 absolute로 변경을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정말로 그야말로 셀로판지처럼 필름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겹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자, absolute로 이제 저장을 하고 자, 화면상에는 일단은 뭐 큰 변화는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자, 이걸 하나 제가 복사를 해서 박스 2로 다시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박스에 대한 속성도 스타일도 필요하니까 이것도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바꿔서 이 값들만 조금 변경을 할게요. 500, 200. 그리고 배경색은 검은색. 네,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자, 보이시죠? 아까는 이 검은 박스가 밑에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이 위치를 absolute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셀로판지 위에 다시 또 다른 셀로판지를 얹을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위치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가 있는데, 자, 먼저 위에서부터 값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위에서부터 제가 300픽셀을 띄우고, 자, 왼쪽에서 100픽셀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니까 네, 위치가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위에서 300만큼 떨어졌고 왼쪽에서는 100만큼이 지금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top, left, right 또는 bottom, 네, 이런 속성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게 됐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비슷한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을 할 거예요. 지금 이 디자인을 다시 한번 봤을 때 기준이 되는 이 하얀색 박스, 그리고 그 안에 자, 요런 우리가 div로 요소들을 만들어서 위치를 시킬 건데, 네, 위치를 어떤 식으로 잡으면 되겠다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만한 div를 하나를 만들어서 자, 위에서 요 정도, 왼쪽에서 요 정도 띄워주면 되겠죠. 밑에 있는 이 텍스트 박스 같은 경우에는 요만큼 큰 div 셀로판지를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 이런 텍스트들을 입력을 하고, 자, 위에서 요만큼, 왼쪽에서 이만큼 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레이아웃을 우리가 잡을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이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바로 이 div라고 하는 태그고, 물론 다른 태그를 사용해서도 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을 구성을 할 수도 있지만 div는 가장 많이 쓰이고 또 편하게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태그 중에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준이 되는 이 하얀 박스를 가지고 좀 더 작업을 해볼 건데, 자, 마찬가지로 지금 검은색 박스는 제가 삭제를 했어요. 삭제를 하고 이 화면 브라우저 크기를 이제 쭉 늘려보는데 기준이 왼쪽 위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화면의 왼쪽 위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기준이 되는 흰 박스가 정 가운데 위치를 했으면 좋겠단 말이죠. 자, 거기에 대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포지션이 absolute로 되어 있고, 자, 여기서는 우리가 left나 right, top, bottom 이런 값을 가지고 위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 말씀드렸는데, 자, left 한 500 정도, 그리고 top 300 정도 이렇게 수치를 제가 줘봤어요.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 이동을 하긴 하는데 뭐 지금 정 가운데도 아닐 뿐더러 이거는 창 크기에 따라서 네, 위치가 계속 뭐 그대로 고정이 돼 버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왼쪽에서 500은 창 크기가 어쨌든 간에 무조건 띄우라라고 지금 명령을 내린 거기 때문에 그래요. 창 크기에 상관없이 left 500, top 300 이거는 계속해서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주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마진이라고 하는 속성을 하나 사용을 해야 돼요. 마진이라는 거는 내가 주려고 하는 이 요소의 외부 여백을 얘기를 해요. 요 바깥으로. 근데 지금 뭐 얼마씩 줘야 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렇죠? 왜냐하면 창 크기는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래서 이 마진의 값을 제가 auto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left는 0, 그리고 라이트도 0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자, 새로 고침을 하면 위에 달라붙긴 했는데 지금 이 수평의 위치를 보게 되면 얘는 항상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창 크기에 상관없이 네, 가운데 지금 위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서 top 0, bottom도 0 이렇게 저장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정 가운데에 이 박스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일단 포지션이 absolute로 이제 절대값을 가지고 있게 된 상황이고, 그리고 마진이 auto로 자동으로 계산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left, right, top, bottom 여기에 전부 다 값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얘는 정 가운데를 찾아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 absolute로 위치를 조정을 하는 거는 사실 조금 특이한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우리가 이런 샘플을 제작을 하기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한 가지 방법이었고, 이게 왜 저렇게 들어가지? 이거는 이해가 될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은. 네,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기준을 둬서 원하는 위치에 정 가운데에 위치를 잡을 수도 있는 거구나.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물론 요소를 화면의 정 가운데 배치하는 방법은 이것 말고 더 편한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 요거는 속성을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런 방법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 요 민트 색상 배경을 넣었고, 그리고 가장 큰 레이아웃 차지하는 요 박스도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div라고 하는 태그를 사용해서 우리가 제작을 해봤고, 자, 요 박스 뒤에 살짝 그림자가 지금 보이고 있죠. 요거까지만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그림자를 넣는 속성 값이 또 따로 있는데, 그거는 box shadow라고 하는 속성입니다. 그리고 이 뒤에 제가 한번 쭉 줘볼게요. 0픽셀, 0픽셀, 10픽셀, 그리고 검은색.
화면 확인을 해보면 뒤에 그림자가 들어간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죠. 자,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0픽셀이라고 들어간 거는 좌우의 위치입니다. 그림자 좌우의 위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준은 왼쪽 위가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위아래 위치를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둘 다 0, 0이기 때문에 그냥 기존에 있는 그 박스 바로 뒤로 이렇게 그림자가 생성이 되고 있는 거고, 이걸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제가 10, 위에서 아래도 10 저장, 새로 고침을 하면 여기 있던 그림자가 10, 10만큼 이동을 해서 오른쪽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렇게까지 옆으로 이동을 하지 않는 그림자니까 다시 0, 0으로 바꿔서 그림자의 위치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요 10픽셀은 이 번짐의 크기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20으로 바꿔볼게요. 조금 더 뿌옇게 더 번진 걸 볼 수가 있죠. 이 정도면 이제 될 것 같고, 지금 이 검은색으로 지금 그림자가 들어갔는데 이 그림자에 대한 색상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림자의 색상이 대충 한번 찍어 보니까 이런 코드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코드를 여기에 검은색 대신에 넣어주고, 자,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약간 뿌옇게 진짜 그림자처럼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죠. 색상을 넣는 또 다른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면, 요거는 좀 이런 그림자를 넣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인데, 이런 코드 대신에 RGBA라고 하는 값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RGB는 빨강, 초록, 파란색이죠. 그리고 뒤에 붙은 A는 알파, 투명도를 얘기를 합니다. 자, 가로를 열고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값을 넣을 수가 있어요. 검은색인 경우에는 RGB 값이 0, 0, 0이에요. 그리고 뒤에 있는 알파 값은 100%일 경우 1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해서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맨 처음에 검은색을 넣었을 때랑 동일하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투명도를 조금 낮춰 볼게요. 한 50%면은 0.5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 새로 고침을 했더니 50%만큼 연해진 걸 볼 수가 있죠. 적당한 값은 한 0.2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iv라고 하는 태그를 사용해서 우리가 지금 새로운 상자, 그러니까 셀로판지를 하나 위에다 올려봤고, 그걸 가지고 가로값도 주고 세로값, 그리고 배경 색상도 바꿔봤어요. 그리고 border radius라고 하는 또 속성을 통해서 테두리에 둥그렇게 말리는 라운드 효과도 줘봤고, 포지션 그리고 margin left에서 bottom까지 이 부분으로 우리가 이 셀로판지에 대한 위치를 가운데로 지정하는 것까지 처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box shadow로 이 셀로판지의 그림자도 한번 줘봤죠. 자, 이렇게 해서 가장 뒤에 쓰이는 커다란 박스에 대한 모든 작업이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음 또 영상에서 안에 들어가는 이런 텍스트들, 텍스트들의 위치를 잡고 각각 스타일을 주는 방법, 이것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